사랑하는 여러분, 아, 저는 어, 새벽기도 이후에 예, 이제 집에 와서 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어, 이제 새벽이기 때문에 또 저희 아파트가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까 이게 층간소음이 예, 좀 심해서 조용조용 살살 <laughs> 찬송도 소리 못 내고 어, 하나님 앞에 은밀히 예배 드립니다. 근데 이제 오늘 말씀을 읽는데 너무 어, 은혜가 되고 이 말씀이 확 살아서 하나하나 막 움직여가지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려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지금 예배 마치고 어, 지금 여섯 시 이십 분인데 이십 분이 좀 넘었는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온 땅이여 여호와를 두려워하라. 모든 세상 사람들아 그를 높이 받들어 섬겨라. 그가 말씀하심으로 세상이 창조되었고 그가 명령하심으로 모든 것이 나타났다. 아멘. 여호와께서는 세상 나라들이 계획한 것을 좌절시키시고 그들의 목적을 이루지 못하게 하신다. 그러나 여호와의 계획은 변함이 없고 그의 목적은 어느 세대에나 한결같다. 아멘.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모신 나라가 복이 있고, 아멘. 하나님이 자기 백성으로 택하신 민족이 복이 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 살펴 전 인류를 보시며 그의 처소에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살피신다. 아멘. 아, 그의 처소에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살피신대. 여호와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만드시고 그들이 행하는 일을 일일이 지켜보고 계신다. 군사가 많다고 해서 왕이 승리하는 것은 아니며 용사가 힘이 세다고 해서 이기는 것은 아니다. 전쟁의 승패가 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니 아무리 그 힘이 강해도 그것으로 이길 수는 없다. 여호와는 자기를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고 그의 한결같은 사랑을 의지하는 자들을 살펴서 살피셔서 그들을 죽음에서 건지시며 흉년에도 그들을 살리신다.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여호와를 바라보는 것은 그가 우리의 도움이요 방패이시기 때문이다. 아멘. 우리 마음이 그 안에서 기뻐하는 것은 우리가 그의 거룩한 이름을 의지하기 때문이다. 아멘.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희망을 둔, 둔 대로 주의 한결같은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뭐 계속 읽어드리고 싶어요. 말씀이 너무너무 막 기가 막혀요. 막 확확 살아서 움직이시니까 너무 좋아요. 어, 사실 이제 어제 제가 수요 예배 때 어, 지금 이스라엘의 에, 그 전쟁 역사에서 움직이셨던 하나님 그 놀라운 것을 성경에서도 무수히 많지만 현 역사, 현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서도 그대로 팩트로 남아있는 그것을 에, 어제 말씀을 나눴어요. 어, 제가 이제 조금 에, 이게 사사로운 얘기도 있고 그래서 그거 편집해서 이제 올려드릴 건데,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예배, 제, 저의 개인 예배 가운데서 올리면서 읽으면서 아, 어제 말씀이 너무 생생하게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모든 전 인류를 보시고 계시고 절대로 군사가 많다고 해서 승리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모든 소망을 두는 자, 이것이 너무나 다가와서 이제 말씀을 읽어드렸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게 복이에요. 최고의 수준이에요. 여러분 그걸 욕심하세요. 안나방송은 그것 하나 여러분들을 끌어주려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안나방송은 여러분들이 많이 공유를 하셔도 정말 잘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끔 계속 여러분을 밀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안나 목사가 그게 소원이에요. 그걸 매일 기도해요. 새벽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저와 같이 계속적으로 하나님 곁에 매 순간 가까이 하나 되는 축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천여 명의 구독자들을 축복합니다. 주님, 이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이면 다 이루어드리고 싶은 소원이 날이 갈수록 더 강해지게 해주시고 내 방식, 내 스타일, 내 취향이 다 무너지고 성령님의 통치를 받으며 생각과 마음과 감정이 철저하게 성령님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수준으로 그렇게 살다가 주님을 배웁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살, 살아내는 것은 저급한 수준입니다. 성령의 통치를 받는 것은 최고의 수준입니다. 아버지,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원하고 원하오니 우리 저와 우리 구독자 모두에게 그런 소원이 더 강렬해져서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를 원하고 원하게 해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j안나방송에서 흐르는 모든 말씀과 나눔과 모든 것들이 우리 구독자 모두에게 그대로 흘러가서 정말 이전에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신앙의 본질과 신앙의 놀라운 성장과 수준으로 확 이끌어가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그렇게 밀어주시옵소서. 사실적인 이 은혜가 하나님 생생하게 살아 움직이는 이 말씀이, 이 삶이 그대로 흘러 흘러가게 주옵소서. 변화가 계속 일어나게 주옵소서. 아버지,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 순간순간마다 모든 매사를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의뢰하면서 하나님 스타일대로 살아내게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님의 통치로 우리 생각이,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마음이 성령님의 통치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